천상의 화원에 가을이 오다. 영월 망경산사 천상의 화원에 흐드러진 가을꽃들이 우리를 반겨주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삼일에는 한국 시니어 블로거 협회 문행클럽 회원들이 영월군으로 가을 나들이를 떠났다. 영월군 김삿갓면에는 해발 팔백 고지 망경대산이 있었다. 그곳에 있는 망경산사에는 천상의 화원이 있었다. 망경산사를 둘러싼 넓은 정원에는 가을꽃들이 절정이었다. 고즈넉한 산사에 피어난 가을꽃들이 한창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었고 명희 언니와 내 입에서는 탄성이 절로 터졌다. 야, 너무 예쁘다. 완전 환상이다. 봄을 좋아하고 꽃이라면 봄꽃인 매화, 벚꽃, 설유화 등을 숨이 막히도록 좋아하는 내게 가을꽃도 이토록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을 처음 느꼈다. 높은 곳에 있는 망경산사를 찾아가는 길은 녹록지 않았다. 끊임없는 S자 곡선이 이어졌다. 베스트 드라이버인 노련한 버스 기사님이 아니었으면 감히 찾아갈 엄두도 못 낼 만한 험준한 코스였다. 명희 언니는 타고난 모델이다. 사진 촬영을 하려는 내게 그녀는 사랑스러운 표정이나 멋진 포즈를 자유자재로 연출해냈다. 오늘 온 가을 여행이 마치 명희 언니의 사진을 찍기 위한 출사를 나온 느낌이었다. 그녀는 사랑받고 자란 느낌을 팍팍 주었는데 그건 사랑과 인정을 받고 자란 사람 특유의 전매 특허 분위기요 포스였다. 살면서 자연스럽게 몸에 밴 표정과 몸짓이었다. 청초하고 어여쁜 가을꽃들의 자태를 마음껏 볼 수 있었던 천상의 화원에서 동심으로 돌아가 명희 언니와 함께 보낸 시간들이 많이 행복했다. 다시 한번 확인했다. 여행은 어디를 가느냐보다는 누구랑 함께 하느냐이다.